아 근데 그 생각보다 잘해주긴 잘해줘요. 제가 요번에 육천 원 대출 받았거든요. 부족해서 뭐 하면은 당신이 지원을 해줘야 되니까. 어, 왜?
사장님 안 계시니까 얼굴 보기 힘들어요.
그러니까 일산 여태까지 살다가 어저께서부터 해방이 됐어요. 입주하시는 분들 지금 뭐 와이프가 나중에 저 머리 사줄 거라는 뭐 굳은 믿음.
아이고, 다행이네, 해방돼서.
무료주도 언제까지?
아니, 척 두 개.
처음처럼도 하나 주세요.
네네.
아, 네, 그래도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 지영이라는 친구가 통화 한번 했거든요.
지, 어,
음. 형 연락한 적 있어요? 알지. 근데 그 친구하고 이제 통화를 한번 진지하게 통화를 한번 했지.
응?
내가 아차 싶은 게 하나 있던 거예요.
왜? 나에 대해서, 지에 대해서.
형에 대해서. 상윤이 형에 대해서.
어?
형에 대해서. 응. 내가 아차 싶었던 게 있는 거지. 나도 그건 알고 있지만은 강요한 건 아니지만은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게 저희가 우리가 내일 모레 반백살이더만.
그러니까.
응.
그게 뭐? 그게 뭐?
나나 형이나 그게 뭐 이거긴 하지만 그러고 보면 우리가 참 젊게 살고 있거든요. 형도 어디 가면은 형 고향 가면은 형 친구들 보면은 친구들 보면은 되게 조심스럽죠.
응?
형 같은 그 느낌의 친구들 저는 부산 내려가면 깜짝 놀랐는데 어 얘가 나하고 동갑이야?
그럼 제가 그 이야기해.
걔 이제 분명히 좋아 보이고 괜찮고 등등한데 나이 나 그래서 나도 집에 가서 와이프하고 얘기를 한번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만들어지지 않고 모험을 느끼면서 같이 즐길 만한 나이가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. 형은 다 만들어졌잖아요. 관계라고 하는 게. 아 그럴 수 있, 그럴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든 거예요 이게.
형이 걔 데리고 어디 떡볶이집 가겠어?
어?
걔 데리고 떡볶이집 가겠어?
어디요?
떡볶이집 아니라 김밥천국 가겠어?
그럼요, 가죠.
그럴 수도 있으나
나는 더 젊게 살 수 있지. 근데 그, 그 말은 맞아요. 그 친구가 바라는 사람은 나이로만 사람이 본다면 그 광고는 옛날 광고는 잘못된 거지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. 이런 광고는 잘못된 거지. 그렇지만 제가 그 친구한테 뭐 재력으로, 응? 재력도 없지만 재력으로 뭐 다가갔거나 그런 거 일도 없지, 없는데 그렇게 이야기도 안 해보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거, 그렇게 한다는 건 그거는 뭐냐면 핑계예요. 외모가 마음에 안 들거나 뭐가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어서 그런 거야.
그것까지 모르겠는데
음.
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핑계가 얼마큼 들어가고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왜 그게 핑계로 들어요? 그게 난 그 고민, 고민이라고 들렸지 핑계로 들리지 않았어. 그냥 편하게 밥 먹는 정도 밥 같이 먹거나 이렇게 해서 한 커피 한번 할 수, 음, 같이 한번 할까요? 아, 그게 전혀 문제 안 되죠. 근데 이 대표님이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괜찮냐니까 그런 생각이 들죠. 근데 간, 누가 보면 간 본다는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생각할 수도 있고 그냥 그게 내 실례지도 모르니까는 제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라고 조심했다 얘기하는 게 그 부분이 되게 이해가 가는 부분이긴 하고
그렇게 되면 만날 필요가 없어요. 진짜로.
그래서
나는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으니까 그런 거야. 나이는
나 그거는 좀 나도 조심스럽게 막 이렇게 한데 나는 뭐 개인적으로 이상한 느낌이야 소리 드는 건 아니고 그냥 너도 아까 차 타고 오면서 그냥 그냥 야, 올해 지나고 뭐 내년이면은 한 몇 살인가? 오늘 차 타고 오면서 그 생각이 드는 거야. 야, 씨. 나는 인정 안 하려고 하기도 하고 뭐 등등등 때로는 있지만은
네, 자, 이만 원 분만 갑니다.
야, 우리 나이가 이렇게 되는구나.
잠시만.
근데 희한하게 형이나 나는 잘 모르는데 형은 좀 젊게 살라고 해. 되게 뭐 즐기는 게 분명히 있거든. 젊긴 해. 그 사회적인 게 있잖아. 분명 그 코이피처스 사원들은 형의 아재 개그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어요. 난 동지애로 이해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.
음. 나 아직 그거 안 해요, 아직.
뭐 그럴 수도 있고. 음. 아 근데 그 생각보다 잘해주긴 잘해줘요. 제가 요번에 육천 원 대출 받았거든요. 야, 근데 저도 인정 안 하려고 하는데 와, 억울하지만 진짜 이게 내일 뭐 오십이라고 하는데 되게 부러운 거야 이게. 난 지금 그 자신감을 지금 못 내고 있는데 형보다는 비주얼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그렇지 않습니까? 아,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.
뭐가 좋아.
자신, 자신감 있고.
응, 그런
걔는 그럼 날 그냥 완전 나이로 본 거네. 나이로.
그게 거의 부활. 내가 봤을 때 그게 부활.
나이로 봤고 그냥 작은 프로덕션의 대표고.
제, 제가 느낀 거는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요. 제가 괜찮은 사람이고 등등인 것 같은데 나이 차이가 그렇다. 딱 잘라놓은 게 거기에 나이가 제가 사실 저번에 한번 얘기 한번 하고 근데 저도 <clears throat> 아니 생각이 생각이 여러 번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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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났다는 거예요. 그리고 생각을 막는 게 나이라고 하는 거예요. 프로덕션이니 뭐니 이런 부분이 아니고 생각을 뭔가를 좀 더 진행을 하려면은 맡기는 게 나이라는 거예요. 그 비율이 자기 엄마 나이하고 형 나이하고 했을 때 나이 차이가 근데 그냥 부모님하고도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고 그렇게 많이.
아 진짜
어, 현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나이 차이가 그런데 열 몇 살? 십오 세 미만?
무슨 십오 세 미만이야.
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열 몇 살밖에 그냥 대표님하고 우리 엄마도 나이 차이가 할 때 비교를 한다 싶으면은 이쪽이 더 많지. 더 가깝다고. 생각을 자기도 왜 강해서 누가 돌 하나 딱 던졌는데 콩당콩당 이렇게 오르다 싶으면 왜 그 생각이 안 나겠어요. 생각 생각해보고 하니까는 계속 하네. 자기 주변도 자기도 나이가 서른 넘었으니까 사회적인 것도 있고 하고 싶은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 크게 뭐 자기 신경 안 쓴대요. 자기가 연기를 계속 할 거니까. 근데 이제 뭐 그런 부분들 막 부모님이든 뭐든 또 자기가 어떻게 그 사회적인 나이구나. 내가 무슨 대변할 것도 아니고 이런 오지랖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그 생각보다 잘해주긴 잘했네. 제가 요번에 육천 원 대출 받았거든요.
아, 좋다.
나 지금 와이프하고 만약에 그런 게 이혼하다 싶으면은 내 인생에 여자가 없을 것 같은데.
네, 다 했어요. 다섯 단 했는데요.
나 진짜 점점 여자가 싫어.
깍두기 더 드릴까요?
점점 난 여자가 싫어.
반찬 더 드릴까요?
어떤 거요?
저요? 아니요, 아니요.
공약까지만 보면
재수 씨 말고 좋은 여자가 있을 거예요. 괜찮아?
내가 봤을 때 없을 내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아.
이, 이 멘트 괜찮아?
내가 그나마 여기까지 이 사람을 알고 서로 이해한다는 게 내 거기에 공을 많이 들였는데 그걸 다시 다시 시작하고 싶진 않아.
응. 응.
난 이런 사람이야.
어. 이 사람 충분히 할 수 있어. 나는 못하는데.
아니요, 저는
근데 난 물어보는 거야.
형이 좀 얘기했잖아요. 옛날에 지금 곁에 없는 형수하고 우리 아버지 되게 비슷하다고 했잖아요.
응.
되게 비슷해요. 기분으로 뭔가 다 바꿔놔요. 기분으로.